네, 오늘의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애플 서비스 역대급 실적입니다. 애플의 서비스 사업이 이제 회사 안에서 확실하게 수익 엔진으로 자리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서비스 부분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기록적인 해였다라고 평가를 했고요. 이천이십육 년에 대한 방향들도 제시가 된 상태인데요. 어떤 내용들 체크해 볼까요?
음, 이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이번에는 애플 서비스 부분을 총괄하는 에디 큐 수석 부사장이 공개한 메모가 있습니다. 그 메모가 상당히 중요한데 애플이 이제 지금까지는 많은 분들이 하드웨어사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수익을 많이 내는 건 어, 서비스입니다. 애플 서비스 부분이었는데 이 부분이 이제 확실한 수익 엔진이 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애플 TV 플랫폼과 애플 뮤직 그리고 애플 뉴스, 애플 원 번들까지 사용자가 기기를 쓰는 순간 매 순간 서비스가 자연스럽게 얹히는 구조를 만들었는데 이게 성공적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애플의 사용자들은 이걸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난 몇억 명의 그 어쨌든 사용자가 있는데 이 사용자들을 어쨌든 자신들이 모두가 수익으로 이제 만들었다는 게 좀 될 것 같고요. 에디 큐는 이천이십오 년 기록적인 해라고 정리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혁신과 지능형 개선이 이어지면서 개인정보와 고객 경험에 어쨌든 중심에 두겠다고 얘기했는데 이 메모가 어, 갖는 의미는 단순한 자화자찬을 넘어서 애플의, 어, 애플의 성장 방식이 이제 기기 판매량 중심에서 체류 시간과 결제 중심으로 완전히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플은 특히 이제 애플 티비의 구독자 수와 같은 지표는 공개하지 않는 반면에 참여도와 시청 시간 같은 건 공개하는데 이게 기록적으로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많이 썼다는 증거로 나오고 있는데 성장 스토리를 새롭게 만들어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는 콘텐츠 성과뿐만 아니라 앱과 서비스가 서로 밀어올리는 애플 생태계 특성이 많이 작용하고 있는데요. 아, 자, 그렇다면 애플이 어떻게 서비스 매출을 늘릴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첫 번째는 설치 기반의 힘입니다. 어쨌든 아이폰, 아이패드, 맥처럼 이미 깔려있는 기기가 많을수록 결제와 구독에 반복되는 서비스가 어, 바닥이 여기 좀 두꺼워지기 때문에 이게 어쨌든 큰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둘째는 번들 전략입니다. 이게 상당히 잘하고 있는데 이게 어쨌든 뭐 그 넷플릭스도 어쨌든 여러 가지 구독 경제를 하면서 여러 사람이 못 쓰게 하는 것들을 막으면서 기록적으로 매출이 증가했었는데 애플도 요 전략을 쓰면서 기록적으로 이제 전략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 원처럼 여러 서비스를 묶어서 제공하면 사용자는 가격 대비 체감 가치가 커지고 그다음에 해지 장벽이 높아집니다. 결국 고객당 매출이 안정적으로 늘려지게 되고 경기 변동에도 버틸 수 있는 반복 매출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유심히 보셔야 되고 이게 어쨌든 향후에도 매출에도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셋째로는 결제, 어, 결제라든가 스토어라든가 인프라가 가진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앱스토어는 개발자가 사용자가 만나는 시장이고 거래가 많아질수록 플랫폼 수익도 늘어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애플이 꾸준히 내세우는 프라이버시와 통합 경험입니다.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많은 부분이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같은 스트리밍이라도 같은 음악 서비스라도 애플 기기 안에서 매끄러지게, 어, 매끄럽게 어, 사용을 하게 되면 경험과 개인정보 보호라는 이미지가 결어지면서 프리미엄이 계속 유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는 이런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애플이 어쨌든 제미나이와 계약을 하지 않았습니까? 가장 중요한 거, 인프라, 에이아이 인프라에 투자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비용은 지불하지만 미래 가치는 에이아이 쪽에 그렇게 높진 않지만 이 부분이 어쨌든 수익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큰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번 메모의 핵심은 애플이 서비스를 잘한다 이런 게 아니라 애플 서비스로 돈을 버는 방식이 얼마나 더 급등했는가 그리고 구조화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드웨어가 고객을 데려오고 번들이 고객을 붙잡고 스토어와 결제가 매출을 만들어내는 이런 애플 방식이 새롭게 어쨌든 어, 많은 주가에 영향을 좀 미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